디자이너 화면 구성 중 프로젝트 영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New Project Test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하위에 여섯 개의 프로젝트 구성 요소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프로젝트는 여섯 개의 구성 요소인 프로세스, task, shared task, 이벤트, custom 라이브러리, resource를 하나로 묶는 단위입니다. 수행 유형에 따라 일반 프로젝트와 headless 프로젝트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번 과정에서는 일반 프로젝트만 다룰 예정입니다. 자, 그럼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 프로젝트의 구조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좌측 상단의 메뉴 버튼을 클릭하고 New 메뉴에서 다시 New Project를 선택하면 다음과 같이 새 프로젝트가 생성됩니다. 별도의 설정을 하지 않았을 때 다음과 같이 디자이너 화면의 좌측 상단에 위치해 있으며 하위 구성 단위들이 계층 구조를 이루며 하나의 패키지로 자동 생성됩니다. 그럼 각 구성 단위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프로세스와 task는 프로세스와 task, activity로 구성되며 shared task는 서버에 배포된 task를 의미합니다. Custom 라이브러리는 외부 라이브러리를 참조하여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의미하고 이벤트의 경우 프로세스, task, activity로 구성이 가능하지만 task처럼 서버에 배포하거나 공유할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resource는 사용자 피씨에 저장된 파일 단위를 의미합니다. 프로젝트의 구성 단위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세스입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MyProcess라는 프로세스가 기본으로 생성되어 있습니다. 프로세스는 하나의 자동화 시나리오 처리 단위를 의미하는 것으로 봇에서 수행하는 업무 단위를 의미합니다. 프로세스, task, activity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샘플로 구현된 프로세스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각각의 구성 요소들을 flow chart 형식으로 구현할 수 있으며 activity, 프로세스, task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직접 새로운 프로세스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프로젝트 영역에서 프로세스 메뉴를 우클릭하고 New Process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만들고자 하는 프로세스의 이름과 설명을 입력한 후 Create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이때 프로세스 이름은 띄어쓰기를 할 수 없고 첫 글자에 숫자가 올 수 없으며 if나 case, delete 등의 코딩 키워드와 괄호를 포함한 특수 문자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세스 이름을 알맞게 입력했다면 다음과 같이 신규 프로세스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activity를 선택하여 drag and drop 방식으로 flow chart를 작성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프로젝트에서 다른 프로세스를 선택하여 drag and drop 방식으로 flow chart를 작성하거나 task를 같은 방법으로 가져와서 flow chart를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프로젝트 구성 단위 중 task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Task는 프로세스의 모듈 단위 하나로 동작할 수 있으며 프로세스와 구성 요소는 동일하지만 프로세스는 봇이 수행하는 자동화 업무 단위인 반면 task는 봇이 수행할 수 없습니다. Task는 주로 봇이 수행하는 자동화 업무 단위는 아니지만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flow chart를 미리 만들어 놓고 다수의 프로세스나 task에서 호출하여 재활용하기 위한 용도로 활용됩니다. 샘플로 구현된 task를 한번 볼까요? 화면과 같이 task는 각각의 구성 요소들을 flow chart 형식으로 구현할 수 있으며 activity, 프로세스, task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task를 직접 만들어 볼까요? 프로젝트 영역에서 task 메뉴를 우클릭하고 New Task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만들고자 하는 task의 이름과 설명을 입력하고 Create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새 프로세스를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task 이름을 입력할 때 다음의 주의사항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task 이름과 설명을 모두 입력하고 나면 다음과 같이 신규 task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ask도 프로세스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activity와 프로세스, 다른 task를 drag and drop하여 flow chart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shared task, 공유 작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공유 작업이란 orchestrator, 즉 서버에 배포되어 있는 작업을 가져와 자동화 시나리오의 모듈로 동작하는 작업 단위를 말합니다. 구성 요소는 task와 동일합니다. 일반 유저가 만든 task를 서버에 배포하면 우리는 이것을 공유 작업이라고 부릅니다.
Task는 수정이 가능한 반면 서버에서 다시 피씨로 가져온 공유 작업은 수정이 불가합니다. 공유 작업을 불러오는 작업을 해볼까요? 먼저 프로젝트 영역에서 Shared Task, 공유 작업 메뉴를 우클릭하고 Import from Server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공유 작업 목록이 조회되면 불러오려는 task를 선택한 후 Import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import된 공유 작업이 보이고 공유 작업은 개인 피씨에서는 수정이 불가합니다. 이번에는 이벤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벤트는 프로세스나 task의 수행 전후와 에러 발생 시 사용하고 activity 실행 중에 에러 발생 시 사용할 수 있는데요. On before는 수행 전, on error는 수행 중 에러 발생 시, on after는 수행 후 이벤트를 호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구성 요소는 task와 동일하지만 task와 달리 서버에 배포하거나 가져오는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샘플로 구현된 이벤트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벤트 로직을 flow chart 형식으로 구현할 수 있으며 activity와 프로세스, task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새 이벤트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영역에서 이벤트 메뉴를 우클릭하고 New Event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만들고자 하는 이벤트의 이름과 설명을 입력한 후 Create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신규 이벤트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를 생성하면 다음과 같이 message box라는 activity가 자동으로 생성되는데요. 해당 activity를 클릭해보면 자동으로 설정된 변수로 에러 발생 시 에러가 발생한 객체명과 에러 내용을 팝업창 형태로 띄워주는 기능을 합니다. 실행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이벤트를 실행시켜보면 다음과 같이 팝업창으로 메시지 박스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프로세스나 task에서 이벤트를 호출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프로젝트 영역에서 이벤트를 호출하고자 하는 task를 선택합니다. 그럼 우측 속성 화면에 이벤트를 호출하고자 하는 시점에 맞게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는 combo box가 나타나는데요. On before는 수행 전, On after는 수행 후, On error는 수행 중 에러 발생 시로 combo box에서 지정한 이벤트를 호출하면 됩니다. 자, 이제 activity에서 이벤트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캔버스에서 이벤트를 호출하고자 하는 activity를 클릭합니다. 그럼 우측 속성 화면이 나타나며 On Error combo box에서 수행 중 에러가 발생할 때의 이벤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러 발생 시 ignore는 무시하기, retry는 재시도하기, sample event는 샘플 이벤트라는 이벤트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custom 라이브러리입니다. Custom 라이브러리는 JavaScript, 엠에스 Workflow Activity, 엠에스 닷넷 라이브러리의 외부 라이브러리를 참조하여 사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이 부분은 Advanced 과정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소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Resource는 프로젝트 수행에 필요한 파일 단위로 작업에 사용되는 문서나 사진 등과 같은 특정 파일을 지정된 경로에 저장해두고 프로젝트 수행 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 resource를 직접 만들어 볼까요? 프로젝트 영역에서 resource 메뉴를 우클릭하고 Add Resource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resource로 추가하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한 후 오픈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resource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resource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Execute File이라는 activity를 이용하여 resource로 등록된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 먼저 Execute File이라는 activity를 drag and drop 방식으로 캔버스에 추가합니다. 그런 다음 Execute File activity를 선택하면 나타나는 우측 속성 화면에서 파일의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global 점 resource dir이라는 글로벌 변수는 resource 파일이 담겨 있는 폴더의 경로입니다. 속성창의 path에 global 점 resource dir 플러스 작은 따옴표 파일명점 확장자로 파일의 경로와 파일명을 입력하여 해당 resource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프로세스를 실행하면 resource로 등록된 파일이 실행됩니다.